다음 칠백 번. 네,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오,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면 딱 드는 생각이 이거 주기 함수, 기함수면 영이다. 우함수는 영부터 이까지 두 배 생각 드시죠? 자, 그래서 기함수여라, 기함수여라 그러면서 보면
항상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기함수가 한 개밖에 없죠.
야, 단 한 번도 없었어, 이 문제에서. 아, 진짜. 질문이.
근데 답에서도 그럴 수가 없는 것
네?
어, 맞아. 답에 영이 없어요.
아, 모두 다 기함수를 바라는 건 조금 너무,
같아요. 두 개만, 두 개만. 세 개 중에서 두 개만.
네. 세 개 나오면 한 두 개 정도 기함수 이거 하나만 남아주면 되게 편하잖아. 근데 한 개밖에 없죠. 이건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한 개만 기함수죠.
문제.
x 절대값 x만 기함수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우함수. 준식으로 갈까?
너무 아니야. 그걸 뭐라고 하지?
영에서 이까지 마이너스 삼의 x제곱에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x 플러스 사 dx. 근데 적분 범위가 영에서 이까지이니까 요 절대값은 없어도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이 차 함수 적분하시면 돼요. 또? 아니다, 일 차죠. 요건 일 차지. 적분은 그냥 하라고 시키네요.
선생님, 앞에 그거 다 어, 뭐, 그 어떻게 된 거야? 오엑스 제곱, 아, 날라갔구나.
그거는 오엑스 절대값 x는 뭐죠? 기함수잖아. 그건 날라가잖아요.
아, 오엑스 절대값 오엑스 절대값 기함수잖아.
X 절대값 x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x가 영보다 크면 x제곱이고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기함수예요.
와.
그래서 제일 하기 싫게 생긴 게 기함수로 이렇게 날아가 줍니다.
<laughs> 이런 깨달음이 많다. 네, 대박.
음, 그럼 요렇게 될 거니까 영부터 이까지 뭐 이 계산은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구십일까지 내려갔었죠?
자, 어쨌든 이 둘이 상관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차 함수가 삼 차 함수의 도함수죠. 그러면 도함수와 함수 사이의 관계는 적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 둘 간의 관계 같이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삼 차 함수부터 갈까요? 삼 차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극대 혹은 극소 같은데 극대에서 할게요. 접선을 그으면 만나는 점이 있죠. 이게 몇 대 몇이더라?
이 대 일.
이 대 일.
그러니까 그 온라인에서 그렇게 뜨거운 이유는 공부를 적게 해도 된다라고 학생들을 현혹시키는 거예요. 실제로 최상위권에 있는 친구들은 다 알아요, 이거.
혹시 우리가 아는 저 이 대 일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쵸? 이걸, 이걸 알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아, 저 정도는 알지.
저 정도는 알아야지. 아,
이것도 알 필요 없다라고 주장하는 거고, 안쪽은.
알 필요 없다 누구야? 안 들어야겠다. 야, 이 정도인데 뭐 몰라도 된다.
네. 알아야, 이거 이 대 일 뭐잖아. 알죠, 이건?
저거 있으면 진짜 편해. 내 경험담.
저희는요, 겨울방학 때부터 알고 있었던 걸요.
그쵸. 이미 다 알고 계셨죠. 자, 여기서 이거 도함수 하게 되면 여기서 미분계수가 영이고 여기서 미분계수가 영이죠. 그래서 이차 함수를 그리면 여기와 여기서 x축과 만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이때 도함수와 함수 사이의 관계가 도함수의 정적분 넓이가 함수값에 뭐가 되죠? 차가 되죠. 그치. 요 넓이가 A면 요 차이가 A만큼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함수값의 차나 여기서 여기까지 함수값의 차가 어때요? 같죠? 그치. 그러니까 이쪽도 뭐가 돼버린다고? A로 같아지고 그때 비례관계 여기 요 비례식이 이 대 일이면 같아집니다. 자, 쟤는 필수인데 이쪽은 필수도 아니죠. 뭐 알면 되게 편한 긴 한데 한 개 더 있죠. 이거 비례관계가 이 대 일 말고 일, 그치, 일 대 루트 삼이 있어요. 일 대 루트. 근데 이거 조금 달라. 뭐냐면 여기 변곡점에서 변곡점을 지나는 직선 그리고 어디? 극소 이렇게 세 개. 이때 길이 관계가 일 대 요렇게 루트 삼입니다. 일 대 루트 삼. 저건 계산을 해보면 알 수 있어요. 근데 그 계산 과정을 스킵할 수 있다는 거지, 외우고 있으면. 자, 그 다음 요 함수에 대해서도 도함수, 이차 함수를 그려보면 여기서 영이고 여기서 영이니까 x축과 여기, 여기에서 만나겠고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이 세 점의 함수값을 비교해보면 내려간 만큼 올라가죠. 그치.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가는 게 아까 했던 거의 절반 되겠습니다. 여기가 B라면 절반이죠. 여기는 전체 다인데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B예요. 그러면 여기서 요 높이 차이도 B가 되니까 이 넓이가 역시 B로 같아집니다.
비비, 즉 요 이 차 함수 꼭지점을 기준으로 절반과 같아지는 곳이 일 대 루트 삼이라는 거예요. 전체랑은 이 대 일 되는 곳이 같아지고 절반이랑은 일 대 루트 삼 되는 데서 같아집니다. 이 대 일, 일 대 루트 삼. 자, 이걸 아는 상태에서 저기 칠백칠 번 문제 조건을 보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 차 함수 적분한 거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한 거랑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게 모두 같대요. 일단 이렇게 두 개 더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일부터 영, 영부터 일까지 적분이니까 위에 거 되지. 그쵸? A와 B가 같은데 A와 B를 더한 거 이에이가 다시 A랑 같아져. 그럼 이 값들이 다 얼마로 같아야 되죠? 영이 돼야 되는 거지. 자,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이랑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게 영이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적분한 것도 영입니다. 어떻게 생기면 되죠? 이 차 함수가 영부터 일까지 적분하면 영이죠. 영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해도 영이겠죠? 영 되죠. 영부터 일까지 적분하면 영이에요. 영부터 일까지. 여기가 함수값이, 아니, x좌표가 일이라는 거니까 이 친구, 즉 x절편이 얼마라는 얘기지? 루트 삼분의 일. 어. 이 차 계수 뭐 모른다면 a고 x절편이 루트 삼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너무 웃기네.
자, 에프 제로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 대입하면 뭐 되겠죠? 네. 그러니까 a가 삼. 이게 아마 shortcut일 거예요. 제일 간단하게 답 나오는 거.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루트 삼분의 일이다 가는 거. 네, 저걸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면 네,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놓고 다 계산해 보면 됩니다.
영부터 일까지랑 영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적분한 게 영이야. 됐죠? 그러면 아마 영, 일 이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좌우 대칭되면서 이쪽이 마이너스 일 요렇게 생겨야 되겠죠, 일단. 그 다음 여기 이 값이 궁금해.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한 게 영이라는 건 이 넓이와 이 넓이가 어떻다는 얘기예요? 같다는 얘기죠. 그치? 저렇게 두 개, 요거 이차 함수 기준으로 x축 아래에 있는 거, 요 부분의 절반이 같아지는 거. 요게 아까 했던 몇 대 몇이다? 일 대 루트 삼이다. 그럼 여기가 실제 절대 값은 일이니까 여기는 얼마라 해야 되죠? 루트 삼분의 일이어야지 일 대 루트 삼이 되겠죠. 네.
저기서 이거 X축 왔다 갔다 해도 다 똑같아요. 어, 왜지 왜지? 왜 뒷문으로 안 나가고 앞문으로? 뒤에 계시잖아.
와, 눈치 하나 빠르다. 난 있는지도 몰랐는데.
네. 어떤가요?
왜 X축 아, 왔다 갔다 거려도 다 일 대 루트 삼.
X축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갔다 해도.
여기서? 어, 그거 안 돼요.
그, 어, 뭐예요?
항상 요게 변곡점 지날 때입니다.
아,
여기, 여기 중점.
아니 여기 네 이름 있잖아. 우리 엄마는 별진님이랑 똑같아서 나 이름을 다 어색해.
음, 죄송합니다.
네, 항상 됩니다. 음, 그래서 저거는 알면 좀 유용하고요.
내 이름이랑 똑같은 사람 그냥 무조건 진짜.
모르면 계산하면 돼요.
이거 없다 아니야?
난 혁명혁명 할 때마다 나 지금 너무 어색해. 우리 엄마 때문에.
영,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시면 되겠지. 이러면 놓고 이제 계산해도 괜찮습니다. 영에서 일까지 적분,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해서 둘 다 영이다. 연립방정식 풀면 A가 삼, B가 영이 나올 거예요.
아, 나 진짜 허리 너무 아파.
근데 근데 진작에 B가 영이라는 건 알 수 있죠. 약간 그러니까 저 계산 안 해도 그냥.
그렇죠. 이거 보고 아, Y축 대칭이겠구나라는 걸 짐작하실 수가 있지.
근데
네, 칠백구 번. 연속, 이, 연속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와 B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서로 같으면 A와 B가 같습니까? 이게 같아지려면 얼마로 같아져야 되죠? 영으로 같아지면 되죠. 두 개 같다니까 이게 영이 되면 되거든요. 근데 정적분이 영이라고 해서 항상 적분 범위가 같다란 보장은 없죠.
그치. 저게 임의의 에프엑스에 대하여 라고 들어가면 A와 B가 같아야 돼요. 모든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항상 영이 되어라 라고 하는 건 이거 두 개 같을 때밖에 없겠지. 근데 이건 에프엑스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예를 들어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일이고 에프엑스가 X면 되잖아요. 영 되죠.
근데 저게 위치가 바뀐 게 무슨 상관이에요?
이거 바꾸면 어떻게 되지? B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마이너스 붙어야 되죠. 마이너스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니까 같아지려면 영일 수밖에 없거든.
음.
그래서 기역을 참으로 만들려면 여기 앞쪽에다 뭘 붙이면 된다고?
임의 F
임의의 에프엑스에 대하여 라고 붙이면 기역이 참이 됩니다. 그 다음 니은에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와 마이너스 B부터 마이너스 A까지 F 마이너스 X 디엑스는 같습니까? 네. 마이너스 B부터 마이너스 A까지 에프엑스 F 마이너스 X 디엑스는 같습니까? 네. 어, 저희가 정적분에서 평행이동했었죠. 대칭이동도 해봅시다. 요거 뭐죠?
Y축.
그치. 에프엑스를 Y축에 대하여서 대칭 이동하는 거거든요. 함수를 좀 따져볼 때는 복잡한 함수 가지고 그리지 말고 심플한 함수를 그려놓고 따지는 게 좀 편해요. 어, 지수함수 같은 거 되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해보죠.
근데 Y축 대칭하기는 좋잖아.
네?
아니?
지수함수가 Y축 대칭 따지기도 좋고요. 역함수 같은 거 생각해도 되게 좋거든. 네. 자, A에서 B 이렇게 적분하게 되면 좌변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얘를 Y축에 대해 대칭이동 함수니까 이렇게 그리면 돼요. 이게 Y는 에프 마이너스 X. 그러면 정적분 값이 같아지려면 이렇게 적분하면 항상 같겠죠. 여기가 A면 이쪽 뭐가 되지? 마이너스 A, B니까 마이너스 B. 같아지려면 마이너스 B부터 마이너스 A까지 적분하면 같아져요. 음, 그래서 Y축에 대한 대칭이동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나올까 안 나올까 모르겠는데 공간이 있다거나 하면 같이 좀 필기해 두시는 것도 괜찮아요. 나중에 미적분 가면 이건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 알면 굉장히 쉽게 풀고요. 모르면 못 풀고 그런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영에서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정적분한 거와 영부터 A까지 F의 A 마이너스 X 적분한 거, 이거 두 개는 항상 같습니다.
역시 비슷한 논리로 설명할 수 있어요. 에프엑스가 있고 에프에이 마이너스가 있어. 요렇게 넘어갈 때 무슨 이동을 하면 에프에이 마이너스 엑스가 될까요?
평행이동 대칭.
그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을 거쳐가 되는데 그냥 대칭이동 하나로 되거든. 여기가 x고 여기가 에이 마이너스 엑스죠. 괄호 안쪽에. 이거 둘의 평균이 얼마예요?
A, 이분의 A.
이분의 a지. 평균이 이분의 a. 그 평균에 대해서 대칭이동이에요. x는 이분의 a에 대해서 대칭이동하게 되면 에프엑스를 에프에이 마이너스 엑스 만들면 됩니다. 그럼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 역시 지수함수 같은 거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에 a가 있습니다. 영부터 a까지 정적분하세요. 이거죠. 근데 이분의 a, 영과 a의 무슨 점이에요? 이분의 a가? 중점이지. 그래서 되는 거예요. 중점에 대해서 이 함수를 뒤집게 되면 요 점은 일로 갈 거고 이 점은 일로 오게 올 거고 요건 똑같이 되겠죠? 함수가 이렇게 돼요. 이게 y는 f의 a 마이너스 x 그래프가 됩니다. 요건 알아두시면 되게 좋아요. 특히 이 학기 때는 꼭 아셔야 될 거예요. 미적분 가면. 그 다음 밑에 있는 얘는 영부터 a까지 이적분이잖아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렇게 딱 돌린 거잖아. 넓이가 바뀔 리가 없죠. 네, 그 뜻이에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잡아 돌린 거기 때문에 넓이 같음. 네. 자, 다음 디귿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고 서로 다른 세수 a, b, c에 대해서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a에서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보다 더 작으면 a, b, c는 저 순서대로입니까? 저게 되려면 함수가 증가하거나 하면 될 텐데 항상 저걸 필요는 없죠. 영보다 큰데 a에서 b까지 적분한 거랑 a에서 c까지 적분했을 때 c까지 적분값이 더 커라 이면 A, B, C냐. 꽤 그럴듯해 보이거든요.
A에서 B까지랑 A에서 C까지 하면 이게 양수니까 이만큼이 더 추가가 되잖아요. 얘가 할 때. 얘가 더 크면 맞는 것 같아. 그치? 이렇게 그럴듯해 보이면 어떻게 보셔야 돼? 왜요?
아니 뭐.
그럴듯하면 뭔가 의심해 봐야 돼요.
네.
A가 여기 있고
미쳤네 진짜.
B가 이쪽에 있으면 어떻게 되죠? A에서 B까지 정적분한 게 이 넓이에다가 뭘 붙여야 돼요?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지. 그러면 A에서 C까지 적분한 게 그거보다 더 커지려면 C가 B보다 이쪽에 있으면 어떻게 돼버립니까? 더 작아지죠. 마이너스로 넓이가 더 커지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겠지. 저걸 만족하려면 C가 B보다 더 큰 데 있어야 돼요. 심지어 어디 있어도 되지? C가 이쪽에 있어도 성립하죠. 왼쪽은 음수, 오른쪽은 양수이니까. 네, 그래서 저 조건을 만족한다고 해서 A, B, C 사이의 부호가 결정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럴듯하면 홀라당 넘어가지 말고. <laughs> 아, 어휘 되게, 그래, 저런 적절한 어휘 선택이 분위기를 밝게 만든다니까. 아, 홀라당, 아, 정말. 자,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플러스 F 마이너스 x dx 한 값이 십이입니다. <clears throat> 이게 어떤 함수를 갖다 오든지 간에 에프엑스에 대해서 요렇게 더하면 무슨 함수가 되죠?
오함.
예, 우함수죠, 우함수. 아, 따라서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플러스 f 마이너스 x 하게 되면 요거의 절반이겠죠. 육 이렇게 될 거예요. 가조건은 이걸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칠백구 번에 그 니은에서 했던 걸 해보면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다가 요거 영부터 이까지 f 마이너스 x dx 뭐가 될까요?
못하겠어요.
칠백구 번 니은에서 우리 y축 대칭이동 했었죠.
네.
얘를 y축에 대해 다시 대칭이동 할게요. 그럼 함수는 뭐가 되고 f x가 될 거고 적분 범위 영, 이, 영, 이를 y축에 대해 대칭이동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되겠죠. 이거 두 개 더한 게 육이다. 이렇게 가실 수도 있어요. 결국 무슨 뜻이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적분한 게 육이다. 이 뜻 됩니다.
에프엑스가 만약에 우함수라면 요게 삼이다는 것까지 나올 텐데 그건 아직 모르겠고요. 다음 나 조건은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여기서 했던 걸 해보라는 것 같아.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에프엑스에 이번에 마이너스죠. 에프 마이너스 엑스 디엑스. 앞에 건 그냥 두고요. 마이너스도 그냥 두겠습니다. 에프 마이너스 엑스 역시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에프엑스가 될 거고, 적분 범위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였으니까 y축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 영부터 이까지로 바뀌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더한 게 마이너스 사랍니다. 그러면 그 다음 우리가 하고 싶은 건 이거겠네. 이 친구를 A, 이 친구를 B라고 하면 A 더하기 B가 육이고요. B 빼기 A가 마이너스 사입니다. 두 개를 더하면 이비가 이니까 B는 일일 거고, 그 다음에 A는 어, 어이? 이상한가? 오 이렇게 되겠지. 네, 그래서 정답 오 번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자 이런 거죠. 칠백십삼 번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저거를 만족한답니다. 여기에 있죠. 이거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엑스를 적분했더니 요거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다가 두 배 한 꼴이 돼요. 됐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하고 싶으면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에다가 에프 마이너스 엑스 더한 걸 적분해서 이분의 일 해주면 되겠다. 근데 이건 항상 우함수이기 때문에 두 배 영부터 삼까지로 가면 되겠고요. 이 함수가 x제곱 플러스 삼 되겠습니다. 이거 사라지죠? 결국 요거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이십칠 나누기 삼, 구, 이거 구 더해서 십팔 되겠죠. 네, 절반 정도 했네요.
이제 쉬다해요.
쌤 칠백삼십오 번 해주세요.
뻥 뛰어넘는데 삼십오 분.